거창군에서 농업과 농촌의 목소리를 듣기 위한 중요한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회의는 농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된 농사청의 두 번째 회의였습니다. 지난 15일 거창군 농업기술센터에서 구인모 군수를 비롯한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농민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한 농사청이 개최됐습니다. 농사청은 지난 10월 25일에 시작됐으며 농업, 농촌, 농민에 대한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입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직원과의 소통 시간과 농업 관련 단체와의 상담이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농정 현안에 대한 해법을 모색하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엄홍주 거창군 농업회의소 회장은 농촌의 어려움을 언급하며 농사청이 지역사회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구인모 거창군수는 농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현장을 더욱 면밀히 살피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